오늘은 우리금융지주의 비과세 배당에 대해 쉽게 알아보겠습니다. 비과세 배당은 순이익이 아닌 자본잉여금을 줄여서 이익잉여금으로 배당할 때 주주가 이익을 받는 게 아니라 투자금을 돌려받는 것으로 간주되어 세금 혜택이 주어집니다. 예를 들어 세전 천만 원 배당을 받을 경우 일반 배당은 세후 팔백사십육만 원을 받지만 비과세 배당이라면 백오십사만 원을 더 받아 총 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상법 제사백육십일 조 이와 소득세법 시행령 제이십육 조 이삼 제육 항에 따라 자본준비금을 감액하여 받은 배당은 배당소득에 포함하지 않는다는 규정에 근거합니다. 기업가치 제고 방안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결산 배당부터 해당 재원이 사용될 예정입니다. 이번에 약 삼조 원의 자본잉여금을 이익잉여금으로 전환해 배당을 할 계획인데 이천이십사 년 배당 총액이 팔천구백십억 원으로 이 효과는 삼 년 이상 지속될 전망입니다. 주주환원 핵심 지표인 보통주 자본 비율이 쉽게 오르지 않아 우리금융은 새로운 주주환원 정책으로 비과세 배당을 도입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최근 주가가 신고가를 기록하는 등 시장은 이 새로운 주주환원 정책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주주환원을 위한 새로운 정책을 고민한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지만 단기 주가에 휘둘리지 말고 장기적인 포트폴리오 구성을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